제가 뭐라고 했나요 그때? 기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자, 곧 추석이죠 여러분. 어, 추석 전에 좀 좋은 종목 하나 좀 다시금 좀 말씀 좀 드립니다. 자, 휴켐스. 제가 지금 방송한 지 꽤나 오래됐어요. 어, 삼월 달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어느새 지금 삼만 원대 한번 찍고 내려온 뒤에 다시금 또 삼만 원 찾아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 휴켐스 제가 강조 드리는 이유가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오후 세 시 이십구 분 지나고 있고, 어, 이만 팔천사백 원 곧 동시호가 마감하면서 이제 가격 찾아갈 텐데, 이 회사에 남은 건 기회밖에 없어요. 어, 기회밖에 없다는 게 어떤 뜻이냐면, 자, 그러니까 보통 이제 종목들을 우리가 이야기를 해보자면, 뭐 이 산업이 발전하고 이 산업이 기대를 받고 이렇잖아요. 그 미래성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탄소 배출권은 어쨌든 우리가 그 산업이라는 것이 공장을 가동하면 가동할수록 탄소가 배출될 수밖에 없죠. 근데 그런 과정 속에서 탄소 배출권이라는 거에 생기면서 탄소세를 매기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탄소 배출권을, 잉여하는 탄소 배출권을 타 기업으로부터 매수해 오거나 아니면 그걸 뭐 선물시장처럼 이렇게 사고 팔고가 돼야 되는데, 자, 그런 걸 미리 준비한 기업이라는 거예요. 그 우리나라에서 최대 탄소 배출권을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자, 그거 하나 됐죠. 그 다음에 뭐 있죠? 질산. 그 한화솔루션이 그때 이제 질산 우리가 직접 생산하겠다 그러면서 주가가 몇 프로가 빠졌죠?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가 빠졌는데 제가 뭐라고 했나요 그때? 기회입니다. 탄소 배출권, 아, 이거 질산 분명히 이거 위약금도 받고 알고 있었을 거다. 그렇기 때문에 금방 또 대체할 수 있는 거래처 찾을 수 있을 거다. 근데 뭐예요? 찾았죠? 여러분, 이게요, 어, 일 년짜리 계약을 하는 게 아닙니다. 오 년, 십 년 이렇게 장기 계약을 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막 밥줄이 끊긴 게 아니에요. 그래서 과대낙폭이거든요. 굉장히 좋은 매수 타점이었다는 증거죠. 자, 또 하나. 지금 휴켐스라는 기업 자체가 또 갖고 있는 게 뭐가 있죠? 암모니아죠. 암모니아에서 뭐 한다고 했죠? 이거 기사 한번 찾아볼 수밖에 없습니다. 좀 보여드릴게요.
자, 암모니아 분해 수소 생산 시스템 개발. 자, 이것들도 제가 계속 이 기사 뜨기도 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휴켐스 분명히 이제 기업 가치가 더 달라질 거예요, 여러분. 암모니아는 뭐 제가 이거는 책임질 수 없는 말입니다만 어디에 인수가 될 만큼 굉장히 강력한 힘을 갖고 있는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재무구조상 폭발적인 성장이 없어서 그렇지 굉장히 안전한 기업이고, 어, 모든 기업들이 한 번씩 다 신경 쓸만한 기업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어, 자, 케이씨 코트렐도 그렇고 지금 휴켐스 점점 이야기가 나오죠. 제가 이, 기, 이 종목 자체가 이슈가 되기 훨씬 전부터 말씀을 드렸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제가 똑똑하다, 저 잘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전혀 아니라요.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재무구조상으로도 점점 올라가는 건 보이실 거예요. 지금, 어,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달 또 서프라이즈 어느 정도 나오고 있죠. 자, 보시면 이천이십 년도 안 좋았습니다만 이천이십일 년도 어때요? 좋잖아요. 계속 좋아질 거예요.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에 넘는 성장을 하는데 당기 순이익은 칠십육 퍼센트가 오르는데 이거 아마 여기에서 그 뭐야 저기 탄소 배출권 또 팔고 나면 더 오를 수도 있어요. 음, 여러분 어쨌든 휴켐스 꼭 좀 신경 써보시고요. 제가 이상한 종목 갖고 와가지고 막 제가 말하니까 오르죠 이런 걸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기 산업, 그렇다고 해서 이걸 뭐 매수하라는 것도 절대 아니지만 이런 식의 접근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냐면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의 접근 방식이 이렇습니다, 여러분. 절대 차트 하나 뭐 분석해가지고 뭐 이거 굉장히 복합적이고요. 그 다음에 뭐 찌라시 들어가지고 삼백 퍼센트 간다 이런 거 없습니다. 그렇지만 꾸준히 쌓아가다 보면 뭐죠? 삼십 퍼센트예요, 삼십 퍼센트. 물론 시간은 걸렸죠. 사월 달부터 구월 달까지. 괜찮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 어, 이런 거 꼭 한번 살펴보시고 앞으로 휴켐스 꾸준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제가 곧 채널을 하나 생성할 것 같거든요. 거기에는 좀 더 제가 직접적인 결과들 많이 말씀드릴 테니까 다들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자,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 한번 해보시면요. 저희 이제 홈페이지 나옵니다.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는 무료 추천 종목 밑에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있거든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보시면 자, 음, 여기 오늘 구월 십사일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 있죠. 이거 클릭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자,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아침부터 이렇게 고생을 좀 하십니다. 아침 일곱 시부터 이렇게 하시는데 미국 시장부터 살펴보고 들어가시겠죠. 어, 저는 미국 지수 하락 마감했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 좀 해주시면서 충분히 좀 참고해 볼 만한 일정부터 여러 가지 이야기들 또 해주십니다. 그리고 이게 저희 이제 양재동에 어, 주식 카페 오픈했거든요. 지금 코로나 좀 많이 힘드신데 커피 딱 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오셔가지고 커피 한잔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 시작토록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가 나옵니다. 장 시작 삼십 분 전, 오 분 전 이렇게 해가지고 금일 화신정공 삼 일, 한국전력 이렇게 세 종목이 나왔었네요. 오늘 하락 출발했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화신정공 일 차 목표가 달성 이러면서 어, 굉장히 좀 많은 상승폭이 나왔어요. 어, 아홉 시, 딱 아홉 시에 어, 바로 나왔던 종목이고 수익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한 종목 수익, 두 종목 보유 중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뭐 브이아이피 서비스도 이야기가 나오죠. 아마 우리나라에서 가장 저렴한 브이아이피 서비스일 겁니다. 어, 그리고 뭐 프로그램도 저희가 또 무료로 드리고요. 음. 그리고 지금 화신정공 계속해서 상승 나왔다라는 이야기 좀 해주시면서 여러 가지 사진 좀 보여드리고 있고요. 어, 이렇게 어, 부수적인 설명까지도 좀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 혼자서 주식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충분히 한번 참고해 보실 만할 것 같고, 오늘 이제 브이아이피 종목들에 대해서도 설명이 나오죠. 그러니까 브이아이피 종목들이 오늘 왜 추천하는지 이런 것들 충분히 한번 살펴보시면서 어, 정말로 종목을 막 주는 게 아니라 진짜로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참고해 볼 만한 내용들을 저희가 어, 제공을 해드린다는 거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자, 이렇게 매 실시간마다 저희가 이제 게시판으로 어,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리고 홈페이지에 여기 테마주 검색기 한번 눌러보시면요, 이렇게 에이피 테마주 검색기라고, 이거는 뭐 회원 가입하실 필요도 없이 완전히 무료로 안드로이드, 아이폰, 윈도우 버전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해가지고 딱 나와져 있습니다. 이거 정말로 요긴하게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그날그날 상승하는 게 어떤지 이렇게 나와요. 음, 오늘 보시면 이차전지 관련주들 다 움직이고 있다고 이렇게 나오고, 이차전지, 자동차 부품 쪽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 아, 확연하게 나오고 있죠. 이런 것들 쭉 내려보시면 여기 다운받으실 수 있게 해놨습니다. 어, 이거 무료로 다운받아 보시고 주식 하시는데 도움 얻으시면 좋겠습니다.